삼재 때문에. 근데 이제 삼재만 나가시면은 그래도 이제 그동안에 힘들었던 부분을 갖다가 복귀할 수도 있고, 또 내가 또 그동안에 못했던 부분이 또 나한테 또 덕이 올 수도 있으니까 자신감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인천전지 용천암입니다.
네, 오늘 저희 2024년 갑진년 하반기 이제 용띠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음,
하반기 용띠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용띠분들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좀 어떤 부분이었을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엄청 힘들었죠.
음,
용띠이신 분들은 말하자면은 어떻게 보면 여자이신 분들은 여장부로 살아가야 되는 그런 힘으로 살아야 되니까는 애로가 많을 거고, 또 말하자면은 또 부모님의 덕이 없고, 또 형제간의 덕이 없고, 그래서 좀 산전수전을 내가 공수전을 다 겪어야 되는 수전이고, 또 외롭기도 하고, 또 마음은 여리기는 하나, 그래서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배신감과 상처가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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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가 용띠 생각하면 되게 무조건 강인하고 셀 줄 알았는데 은근히 속이 좀 여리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용띠가. 아, 여자이신 분들은 생긴 거는 여리여리하지만 여장부의 사주는 있어요. 자존심들이 강해요. 이 용띠이신 분들은.
음, 음,
그래서 절대 내가 흠잡히는 행동과 말은 절대 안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시고, 그리고 또 내가 나한테 약한 모습을 보이질 않는 용띠이신 분들.
음, 음, 음,
그러니까 없어도 티를 안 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정도로 그만큼 자존심이 좀 하늘을 찌르는 용띠이신 분들이 많으시죠.
음, 음,
그러니까 유년기에는 자존심만으로 버티셔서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으시고, 그리고 또 40대 중반 후반 그때 가서는 어느 정도 기반을 잡으셔서 고생한 만큼 이제 좀 조금 금전으로 좀 여유가 생기라는 그런 용띠이신 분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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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용띠이신 분들은 가오가 좋아가지고 금전적으로 여유만 있으면은 쓸 줄도 알고, 말하자면은 베풀 줄도 알고 그러신 분들이 인정도 많으신 분들이 꽤나 많죠.
음, 어, 음, 음.
음.
아까 맨 처음 말씀하신 게 우리 용띠분들이 부모 형제도 없으신 분들이 많다고 했어요.
부모 형제들이 너무 없지. 어디다 기댈 곳이 없고 의지할 곳이 없고, 그래서 결혼을 이제 가정을 일찍 가지신 분들이 꽤나 많으신데, 용띠이신 분들은 거의 1부 종사, 2부 종사까지도 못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세요.
음, 음, 어,
그래도 정이 많고, 마음은 여리고 외롭기 때문에 또 남자가 들어오면은 또 마다하지를 못하니까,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배우자감은 조금 심사숙고 신중하게 조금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아. 그럼 우리 용띠분들 선생님이 보시기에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자수성가를 또 하셔야 되는 그런 사주인 것 같고 여러 가지 방면에서 풍파도 많이 겪었을 것 같은데 이분들의 좀 인생이 조금 가장 좀 풀리는 시기가 있다면 좀 언제쯤 돼야 좀 많이 풀리시는 분들이 좀 많았던 거예요?
음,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중년 시기에 그때부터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내 자리를 내가 잡으라는 형국이고, 그리고 또 용띠들이 신가물들이 많으세요.
음, 음. 아,
그래서 뭔가가 이렇게 좀 될 듯 될 듯 안 되고 좀 풀리지 않는 그런 용띠이신 분들이 꽤나 많으신데, 그런 신가물들이 있으신 분들은 혼자 힘들어 하지 마시고 우리 같이 이렇게 전문가를 좀 통해서 조금 상담을 통해 가지고 어떤 길을 선택해야지 수월한지를 조금 의논공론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근데 이 용띠이신 분들은 고집도 세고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남 말은 잘 안 듣는 분들이 꽤나 많아.
음. 음. 음.
그래도 신가물들이 좀 있어서 조금 될 듯 될 듯 안 되시는 분들은 뭔가가 이유가 있걸랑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문가하고 상담을 하고 또 조언을 좀 받으면 아무래도 많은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오케이. 어쨌든 우리 용띠분들 중에 이제 하반기 또 새로운 운기가 들어오는 또 시기인데요. 갑진년 하반기 이분들 전반적인 운기 흐름 어떻게 보이실까요?
갑진년 해운년에 올해 용띠들 나가는 삼재죠.
음.
네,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특히 말하자면은 이제 아홉 수가 낀 삼재 용띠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건강으로도 치고 또 사람으로도 치고 금전으로도 칠 수도 있는데 이제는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힘들었던 부분이 하나씩 하나씩 해결이 되고 뭔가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조금 편안해지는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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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반기에 좋네요.
네.
그럼 이분들은 이번에 삼재가 2년 전에 들어왔잖아요.
네.
이 삼재가 들어온 이 2년, 3년 동안 좀 많이 힘들었던 분들이 많았어요.
엄청 힘들었죠. 건강으로도 치시는 분들 있고 또 금전으로 치시는 분들이 있고 또 문서로 또 말하자면 손해를 많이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이득은 하나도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래도 삼재만 깨끗이 잘 나가시면은 다시 한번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희망을 꼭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용띠분들 그럼 선생님 아무래도 제일 궁금해하는 분이 금전운일 것 같은데요. 하반기 금전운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하반기에 금전은 괜찮은데 지금까지 뭔가가 뚫릴 듯 뚫릴 듯 뚫릴 듯 안 뚫리신 분들은 그거부터 해결이 나가야지만이 뭔가가 숨통이 트인다 소리 나오지, 안 그러면은 뭐 차츰차츰 하나씩 헤쳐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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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뭐 하반기 접어든다고 해가지고 뭐 확 뭐 안 되네, 안 풀렸던 일이 확 풀린다라기보다는 그래도 이제 차츰차츰 이렇게 해운년이 기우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내가 끈기만 갖고 노력만 하신다고 하면은 그래도 해결은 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나 이제 건강으로 치신 분들, 이제 건강을 조금 유의하게 내가 좀 검진 건강이라든지 건강을 조금 신경을 좀 쓰셔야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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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떤 건지 알겠네요.
음.
어쨌든 우리 나가는 삼재에 맞춰서 이분들 또 조심해야 될 것도 분명히 있고 반면 얻어갈 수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죠.
음.
삼재 때문에.
음.
근데 이제 삼재만 나가시면은 그래도 이제 그동안에 힘들었던 부분을 갖다가 복귀할 수도 있고 또 내가 또 그동안에 못했던 부분이 또 나한테 또 덕이 올 수도 있으니까 자신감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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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오늘 또 말씀해주신 게 또 띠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잖아요.
음.
아무래도 제일 또 궁금해하시는 게 또 있으시고 중요한 선택 앞두고 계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본인 생년월일 넣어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한 거겠죠?
네네네. 아무래도 이제 개인 사주 놓고 보면은 더 디테일하게 나오니까 아, 많은 분들 좀 많이 연락주세요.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